네, 울산 향토기업인 덕산그룹 이준호 회장이 UNIST의 학교 발전 기금으로 300억 원을 기부하기로 했다는 뉴스, 지역에서 아주 큰 뉴스였기 때문에 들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준호 회장은 UNIST가 만들어가는 미래가 자신의 꿈꾸는 미래와 똑 닮아서 이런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이현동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기자, 울산의 향토기업이 여러 곳이 있는데 덕산그룹도 그중에 한 곳, 아주 건실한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떤 업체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덕산그룹은 현재 9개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는 울산의 강소기업 중 하나인데요.
예.
그룹사 전체의 연간 매출액은 3천억 원에 이릅니다. 이 가운데 덕산하이메탈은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소재 솔더볼 점유율에서 세계 2위, 덕산네오룩스는 디스플레이 소재 생산량에서 세계 1위를 각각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명실공히 울산의 자랑스러운 글로벌 기업입니다. 이제 울산 하면은 자동차와 조선, 석유화학인데 울산에서 반도체 관련 사업으로 성공을 했단 말입니다. 전통 산업에 관심이 컸던 시절에 매우 앞선 반도체에 뛰어들었다면 대단한 분인데 이준호 회장 어떤 분인가요?
올해 75세의 이준호 회장은 울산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요.
네.
울산에서 기업을 일군 자수성가 기업인입니다. 이 회장은 부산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현대중공업 공채 1기로 입사해 사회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네.
이후 현대정공으로 회사를 옮겼다가 1982년 37세의 나이로 덕산그룹의 모체가 된 덕산산업을 창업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육용 알루미늄과 아연 도금업체로 출발한 덕산산업이 외환 위기 이후 경영난에 빠졌을 때 이준호 회장의 선택은 혁신이었습니다.
예, 어려운 고비가 좀 있었네요.
네, 있었습니다. 중화공업회사들이 중심이던 울산에 반도체 소재를 생산하는 최초의 공장을 만들겠다고 결심한 것인데요. 1999년 설립한 덕산하이메탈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예.
당시 반도체 패키징 소재는 일본이 독점하고 있는 분야였는데 과감한 도전의 시련도 많았습니다.
시련? 예를 들면요.
개발 초기 불량품이 쏟아지고 생산량도 나오지 않아 핵심 인력이 유출되는 등 어려움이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회장은 2002년 찾아온 후두암으로 6개월간 병마와 싸우는 개인적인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아이고, 저런 저런. 이제 안정된 직장을 과감하게 박차고 사업에 도전을 해서 성공하신 분, 들어보니까 우여곡절도 좀 있긴 했지만 말이죠. 이런 분들은 그때 보통 사람들하고 경영 철학부터가 좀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달랐습니다.
네.
이준호 회장은 인재 중심 경영 철학으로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덕산그룹의 주요 3개사는 전체 인력 가운데 연구개발 인력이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입니다.
또한 개발 인력에 과감한 인센티브를 시행해 인재들의 성장을 돕고 있는데요. 이 회장은 지난 2017년 유화 푸른 재단을 설립해 이공계 인재 육성을 위한 교육 기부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재단은 매년 장학생을 선발해 지원하는데 현재까지 80명에 5억 6천만 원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예.
이 밖에도 저소득층을 위한 기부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우리가 잘 몰랐던 기부가 더 많이 있었군요. 이제 300억 원이라고 하는 거액을 유니스트에 기부하게 된 배경과 계기 이런 게 있었겠죠?
네, 있었습니다. 이준호 회장이 평소 꿈꿔오던 미래와 유니스트가 만들어 나가는 미래가 꼭 닮았기 때문입니다. 평소 과학기술 인재를 중심으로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해온 이 회장이 UNIST 이용훈 총장을 만나면서 기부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이용훈 총장이 퍼스트 무버 유니스트라는 책을 이준호 회장에게 건넸는데요.
예.
유니스트를 어떻게 혁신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학생들에게 창업을 할 수 있는 실전형 교육을 하겠다는 계획과 울산의 산업을 미래형 산업으로 혁신할 바탕을 만들겠다는 비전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뭐 우연인지 필연인지 이용훈 총장을 만난 것이 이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유니스트가 개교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전국에 과기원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성과 면에서 유니스트가 굉장히 앞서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2009년 첫 신입생을 받은 유니스트는 올해로 개교 12주년을 맞았습니다. 역사는 짧지만 탁월한 연구력과 창업 실적을 내고 있어 주목받고 있는데요. 올해 영국의 대학평가기관 THE가 발표한 세계 대학평가에서 국내 5위에 올랐고 개교 50년 이하 대학평가에서는 세계 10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 대단한 겁니다.
논문의 질에서도 우수한 점수를 받고 있는데요. 논문 피인용도를 평가하는 네덜란드 라이덴 랭킹에서 유니스트는 5년 연속 국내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
특히 기술 창업의 중요성을 꾸준히 강조해오면서 현재까지 교원 창업 57개, 학생 창업 69개 등 126개의 회사를 배출했습니다.
예.
이들 기업의 가치는 6,800억 원 수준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 짧은 역사에 비해서 대단한 성과를 올리고 있어서 우리 이현동 기자가 일주일에 한두 건씩 유니스트가 해낸 깜짝 뉴스를 기사로 써내는데 앞선 연구력, 기술 창업 역량을 살려서 산업소 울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는 이런 역할도 지금 유니스트가 하고 있잖아요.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유니스트는 동남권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퍼스트 무버, 즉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선도자로 도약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이를 위해 인공지능과 탄소 중립, 바이오헬스의 세 분야를 중심으로 연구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 9월 인공지능 대학원이 개원했고 올해 3월에는 스마트 헬스케어 연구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예.
또한 지난 9월에 국내 최초의 반도체 소재 부품 대학원을 개원한 데 이어 내년 3월부터는 탄소 중립 융합원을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UNIST의 이런 사업과 계획들이 성공하려면 인재 육성과 스타트업 활성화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이 회장의 이번 기부금 어떻게 사용한답니까?
네, UNIST는 이번 기부금으로 챌린지 융합관을 건립할 방침입니다. 이곳은 과학기술계 BTS로 성장할 미래 인재들이 과학기술 전 분야에 걸친 혁신적인 교육을 받으며 자유롭게 창업에 나설 수 있는 공간으로 꾸려질 계획인데요.
예.
이 회장은 이 챌린지 융합관 건립으로 본인이 꿈꾸는 미래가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덕산그룹 이준호 회장의 이번 통큰 기부는 울산 시민의 염원으로 탄생한 UNIST의 성장 발전을 위해서 울산의 대표적 향토기업이 앞장섰다고 하는 점에서 의미가 아주 큽니다. 이준호 회장의 꿈이 UNIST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요. 울산에서 이종하 선생 가문의 통큰 기부에 이어서 이준호 회장의 통큰 기부, 아주 흐뭇한 소식이어서 이현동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 기자 고맙습니다.
네.